최근 국방일보에 따르면 육군 구보병사단 붉은황금박쥐대대에서 복무 중인 상병 찬열은 할아버지이자 선배 전우인 고 박준근, 예비역 중령, 옹의 십일 주기를 맞아 국립대전현충원을 찾았다. 고 박준근 옹은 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지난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십구일 열아홉 살의 나이에 소위로 임관, 소, 중대장으로 싸웠다. 이 과정에서 부상을 입어 전쟁 중에만 두 차례 화랑무공훈장과 한 차례 보통상위기장을 받았다. 그는 베트남전에도 참전한 바 있다. 어려서부터 할아버지의 참전 당시 얘기를 자주 들어온 찬열은 입대를 앞두고 걱정이 많았다. 대한민국 국방부라케 맨디, 오피셜, 님이 공유 게시물 찬열은 할아버지처럼 훌륭한 군인과 나의 입대는 결이 다르다고 생각했다라며 아무래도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다녀오는 곳이라고 받아들였다라고 고백했다. 그러던 중 찬열은 자대 배치를 받고 대대장 면담을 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다. 대대장실 벽면에 걸린 역대 지휘관 명패 중 이십일 대 대대장의 할아버지의 존함이 적혀 있었던 것이다. 찬열은 할아버지와 자신의 근무 부대가 같다는 걸 안 그때부터 참군인이 돼야겠다고 결심했다. 이후 이등병 때부터 특급전사에 도전한 찬열은 일병 초일을 달성했다. 뮤지컬 여는 호라살과로 블루엘멧, 메이사의 노래 하우팜즈, 님이 공유 게시물 팬저파우스트, 피지에프, 아이아이아이, 부사수 직책을 맡았던 찬열은 매주 실시되는 야간 사격에 참여해 능숙하게 임무를 수행하기도 했다. 현재 찬열은 육군 창작 뮤지컬 블루엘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라만 역을 맡아 열연하고 있다. 찬열은 뮤지컬 오디션 공고가 뜬 것을 확인하고 내가 가진 장기와 경험을 살려 국가에 헌신하고 싶은 마음에 지원하게 됐다라며 할아버지의 애국정신을 이어 남은 군 생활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포부를 전했다. 한편 찬열은 오는 구월 전역 예정이다. 뮤지컬 여는 호라살과로 블루엘멧, 메이사의 노래 하우팜즈, 님이 공유 게시물.